지난 여름 물놀이장으로 큰 인기를 끌었던 시청 광장이 이번엔 썰매장으로 변신했습니다. 겨울 추위가 오히려 반가운 얼음 썰매장. 개장 첫날부터 용인은 물론 타 지역에서 온 가족들로 북적였습니다.
썰매가 너무너무 재밌어요. 또 오고 싶어요.
용인시청 광장 얼음 썰매장이 더 크고 다채로워졌습니다. 17일 개장 당일 어린이들의 손을 잡고 3천여 명의 가족들이 썰매장을 찾았습니다. 지역 국회의원과 시도의원들이 참석한 개장식에서 정찬민 시장은 누구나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시청 광장 썰매장 개장을 손꼽아 기다렸다며 이곳에서 시민들이 신나는 추억을 많이 만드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예, 시민들께 많은 사랑을 받았던 시청광장 무료 썰매장을 올해도 개장했습니다. 올해는 특히 튜브 썰매 기구까지 추가돼서 더욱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오셔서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얼음을 지치며 미끄러져 나가는 얼음썰매는 엄마 아빠가 끌어주는 재미가 있고 언덕에서 시원하게 내려오는 튜브 썰매는 얼음썰매보다 빠르고 스릴이 넘칩니다. 썰매와 헬멧, 스틱 등 필요한 장비는 모두 무료로 빌릴 수 있어 부담이 없습니다.
제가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그리고 애들도 진짜 즐거워하니까 그 자체도 너무 좋네요.
가까운 거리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어서 너무 좋고요. 뭐 무료로 또 이용할 수 있어서 부담 없이 올 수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친구들도 많아서 좋고 공짜라 가지고 좋고 엄마하고 아빠하고 같이 와서 좋고 여기 재밌어요.
잔디광장에서는 전통놀이와 전동 킥보드를 즐길 수 있고 시청 로비에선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마임과 마술 공연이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안전관리도 철저합니다. 용인소방서 119 구급대와 보건소 직원들이 응급조치반으로 상시 대기하며 안전관리요원과 자원봉사자들도 안전사고 예방에 온 힘을 다합니다. 용인 관내는 물론 타 지역에서까지 겨울 명소로 소문난 시청광장 얼음썰매장. 내년 1월 30일까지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운영하며 매주 월요일은 썰매장 정비를 위해 휴장합니다.